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기다렸던 순간이죠. 제네시스가 드디어 또 한 번 판을 뒤집었습니다. 바로 이 녀석, 제네시스 GV90 이천이십육. 이게 진짜 제네시스가 맞아 싶은 정도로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면 여러분도 왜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 한국 럭셔리 SUV 시장의 왕좌를 노리고 있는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처음 이 차를 도로에서 봤을 때 솔직히 숨이 멎었어요. 디자인부터 존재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전면부의 두 줄 쿼드램프가 마치 예술 작품처럼 매끄럽게 이어지고 그 사이에 자리한 방패형 그릴은 마치 나 제네시스야 라고 외치는 듯하죠. 지브이팔십이 우아했다면 지브이구십은 당당함 그 자체입니다. 사이드라인은 길고 낮게 떨어지면서도 뒷부분으로 갈수록 근육질의 볼륨이 살아있어요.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존재감입니다. 특히 휠 디자인. 이십삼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그냥 커 보이는 게 아니라 차 전체의 비율을 완벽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공기역학적인 라인 덕분에 주행 중 풍절음이 정말 줄었어요. BMW 엑스세븐이나 벤츠 지엘에스랑 나란히 세워놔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게 더 미래적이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열자마자 와 소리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제네시스가 진짜 감성까지 다 담았습니다. 새로운 floating 디스플레이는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게 같은 비주얼 경험을 줍니다. 소재는 최고급 천연 가죽과 리사이클 원단을 섞어 지속 가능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잡았죠. 시트에 앉아보면 몸이 그냥 녹아내립니다. 특히 이 열 시트. 지브이구십은 뒷좌석이 진짜 vibe zone이에요. 무릎 공간이 넉넉하고 전자동 relax 모드가 적용돼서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느낌을 줍니다. 대화 모드, 취침 모드, 시네마 모드까지 선택 가능해서 장거리 이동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조작감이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진짜 매력 포인트 중 하나, Mood Interaction Light. 운전자의 감정이나 주행 모드에 따라 색감이 바뀌어요. 이건 진짜 밤에 보면 반합니다. 주행 모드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하고 싶어요.
지브이 구십의 실내는 단순히 편안한 공간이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조용하고 안정적이며 모든 게 사람 중심이에요. 특히 소음 차단 기술은 현존하는 SUV 중 최상급입니다. 제네시스는 소리를 줄이는 게 아니라 조율했어요. 이제 성능 이야기 들어가죠. 이번 지브이 구십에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twin-turbo 하이브리드, 그리고 두 번째는 순수 전기 버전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사백 마력 이상을 내고 전기 모델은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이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로백은 사 점 칠 초대. 이게 대형 SUV 맞나 싶을 정도죠. 하지만 제네시스는 단순히 빠른 차를 만든 게 아닙니다. 부드럽게 빠른 차를 만든 거예요. 가속할 때의 토크감은 즉각적이지만 승차감은 구름 위에 떠있는 느낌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에 맞춰 실시간으로 높낮이를 조절하고 코너링 시에는 무게 중심을 정확하게 잡아줍니다. 지브이 구십을 몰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면 벤츠 글래스나 BMW 엑스 세븐이 더 이상 목표가 아닐 수도 있겠는데 제네시스는 이제 따라가는 브랜드가 아니라 기준을 제시하는 브랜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 실내 소음? 백 킬로미터 퍼 아워로 달릴 때에도 대화가 속삭이듯 잘 들립니다. 그 정도로 정숙하죠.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벌써 마음이 흔들리셨을 거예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진짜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입니다. 다음으로 지브이 구십의 첨단 기술, 안전 시스템, 그리고 가격과 경쟁 모델 비교까지. 들어보면 아, 이 차가 왜 주목받는지 완벽히 이해될 겁니다. 계속 가볼까요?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의 진짜 기술력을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제네시스가 이번 모델에 담은 기술은 말 그대로 미래를 앞당겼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먼저 디지털 인터페이스부터 보죠. 지브이 구십은 제네시스 최초로 아이리스 인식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운전자가 문을 열면 카메라가 눈동자를 스캔해서 자동으로 개인 프로필을 불러옵니다. 좌석 위치, 온도, 조명 색감까지 모두 자동 세팅. 마치 차가 나를 알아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중앙의 디스플레이는 올레드 판넬로 바뀌었습니다. 화면 전환 속도도 빠르고 터치감이 스마트폰보다 더 부드러워요. 특히 내비게이션의 증강현실, 에이알 기능이 추가돼서 도로 위의 화살표 안내가 실제 차선 위에 겹쳐 보입니다. 이런 건 진짜 운전자가 체감할 수 있는 혁신이죠. 안전 기술도 대단합니다. 제네시스는 지브이 구십에 자율주행 레벨 삼을 적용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핸들을 놓고도 일정 시간 동안 자동주행이 가능합니다. 차선 변경도 스스로 판단해서 부드럽게 이루어지죠. 그리고 사고 위험이 감지되면 좌석을 즉시 조정해 탑승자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이 모든 기술이 단순히 보여주기용이 아니라 실제 운전자 경험에 집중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기술이 사람을 도와야 한다. 이게 제네시스 철학이죠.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지브이 구십의 기본 가격은 약 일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듣기엔 비싸 보이지만 같은 급의 벤츠 지엘에스, BMW 엑스 세븐, 아우디 큐 에잇 이트론을 생각해보면 오히려 합리적이에요. 특히 전기 모델은 보조금 혜택까지 감안하면 훨씬 접근성이 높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확실히 장점이 많아요. 지엘에스는 고급스럽지만 그 디자인이 이제는 약간 보수적입니다. 엑스 세븐은 퍼포먼스가 좋지만 실내 감성이 제네시스만큼 따뜻하지 않죠. 반면 지브이 구십은 성능 플러스 감성 플러스 기술의 삼박자를 완벽히 갖췄습니다. 그리고 이 차, 진짜 조용합니다. 이브이 버전은 바닥 전체의 방음재가 새롭게 설계되어 노면 진동까지 잡아줍니다. 차 안에서 음악을 틀면 마치 작은 콘서트홀에 있는 느낌이에요. 제네시스 사운드 시스템은 이번에 완전히 새로 튜닝되어 클래식부터 힙합까지 음색이 완벽히 분리됩니다. 연비도 놀랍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평균 십이 점 오 킬로미터에 전기 모델은 오백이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 이 정도면 서울 부산 왕복도 문제없죠. 충전은 초급속 시스템으로 십 분이면 백 킬로미터 주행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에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합니다. 지브이 구십은 단순히 큰 차가 아니라 존재감이 큰 차예요. 도로 위를 달릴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결국 지브이 구십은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만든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죠. 벤츠나 비엠더블유와 비교할 필요조차 없는 독자적인 클래스에 올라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미래의 럭셔리 SUV, 한국 기술의 정점을 타고 싶다면 답은 이미 나와 있죠. 제네시스 GV90 이천이십육. 이 차를 직접 경험하면 이래서 제네시스가 무섭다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프리미엄 리뷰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